소박, 소백산 전체가 연분홍 철쭉으로 물들었고 때맞춰 철쭉제가 열렸습니다. 때이른 여름 날씨 속에 등산객들은 마음껏 철쭉의 향연을 즐겼습니다. 박흔식 기자입니다.
일곱 번의 봄을 기다려 꽃을 피운다는 소백산 철쭉. 분홍빛 자태가 올해 유난히 도드라지면서 연화봉에서 국망봉에 이르는 칠 킬로미터 고봉 준령은 그야말로 천상의 화원을 연출합니다.
아, 너무 좋고요. 철쭉 한번 보고 하려고 왔습니다. 너무 좋습니다.
봄의 끝자락을 붙잡고 만개한 철쭉 앞에서 등산객들은 사진을 찍고 이야기꽃을 피우며 가는 봄의 정취를 만끽합니다.
물소리도 들리고 예쁘게 꾸며놨고 산도 뭐 그다지 힘들어 보이지도 않고 아늑하고 좋습니다.
오백여 년 전 퇴계 선생은 소백산 유람록에서 울긋불긋한 꽃이 꼭 비단 장막 같고 호사스러운 잔치에 왕림한 기분이라며 소백산에 올라 마주한 철쭉꽃의 감흥을 기록했습니다. 그 길을 따라 등반대회가 열리는 등 때마침 소백산 철쭉제도 개막했습니다.
원래는 의미가 있는 것이 철쭉 복원 행사를 같이 이렇게 추진합니다. 우리 많은 등산객들, 특히 시민들 많이 오셔서 소백산의 정기 듬뿍 받으시기 바랍니다.
휴일인 내일은 소백산 여우 귀주와 문화 다양성 주간 행사가 진행됩니다. 엠비씨 뉴스 박근식입니다.